오늘 중풍병자 친구들 두 번째 말씀을 계속 이어서 은혜 나누려고 하는데, 예, 우리 팔월 한 달간요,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라는 이 말씀 시리즈를 전하려고 합니다. 왜 우리가 예수님을 깊이 만나야 하는가? 그냥 만나지 말고 깊이 만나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그냥 만나는 사람을 무리라고 하고요, 깊이 만나는 사람은 제자라고 하는데, 제자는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하여 역사를 일으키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무리가 되지 말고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만나는 제자가 되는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 그 이유, 예수님이 등장하시는 이 복음서에 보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구원할 메시아, 구원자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오랫동안. 그런데 이 메시아를 간절히 기다리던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특별히 선지자 세례 요한, 침례를 주는 침례 요한도 언제 우리를 구원하실 구원자가 오실까? 이스라엘을 구원할 구원자가 오실까? 간절히 기다리는, 여러분 정말 빨리 간절히 가을이 왔으면 좋겠다. 이 무더운 여름이 지났으면 좋겠다. 여러분, 지금 당하는 여러 가지 문제와 고통, 이 문제가 빨리 해결됐으면 좋겠다. 지나갔으면 좋겠다. 빨리 어두운 터널 가운데 광명의 빛을 뚫고 이것을 통과했으면 좋겠다라는 여러분 개인적인 사업과 재정과 여러 가지 문제를 다 갖고 계시지 않습니까? 이 세례 요한은 주님, 나 혼자는 너무 버겁습니다. 제발 우리와 나를 구원할 메시아, 그 그리스도를 보내주십시오라고 하는데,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공생애를 사역하시는 소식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서 물어봐요. 그분이 진짜 메시아인가 물어보고 확인하고 나에게 답을 달라. 그럴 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을 하시는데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너희들의 죄와 영생의 문제만 해결하러 온 것이 아니다라고 강력하게 얘기해요. 죄와 영생의 문제만 해결하는 메시아로만 오셨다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지금 너희들의 이 땅 가운데 고통, 질병, 여러 가지 문제, 삶의 어려움을 위해서라도 내가 이 땅에 메시아로 왔다라고 증거하셨어요. 누가복음 칠 장 이십이 절에 그 제자들에게, 우리에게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자, 당신이 메시아, 이 땅에 오실 구원자 맞습니까? 하니까 이렇게 얘기해요. 너희는 요한에게, 세례 요한에게 이렇게 알려라. 저를 따라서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병자가 깨끗함을 받고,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예수님은 공생애 사역 삼 년 동안 마지막 십자가 사건 죽으시고 그리고 장사 지내고 부활하신 이 삼 일을 제외한 나머지 삼 년 전체는요, 죄인들을 부르시고 만나시고 용서하시고 연약한 자들을 돌보시고 치유하시고 사랑하시고 힘주시고 같이 우시고 축복하시고 그 불쌍한 영혼들이 회복되는 일에 올인하셨어요. 때로는 그 일을 위해서 한 번도 한 사람이라도 마다하지 않고 못 드시거나 주무시지 못하거나 쉬지도 못하실 정도로 절대로 한 사람도 나 외면하신 일이 없다는 것이죠. 그 예수님이 지금 저와 오늘도 절대 나를 외면하지 않고 나의 문제, 나의 고통, 나의 연약함을 돌보시고 치료하기 위해 이곳 가운데 임재하신 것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너희들 중에 함께 있느니라. 우리의 죄 또한 오늘 사해 주실 거예요. 그러나 우리의 내면의 문제와 모든 육체의 질병, 우리가 중보하는 모든 가족들의 내면의 문제와 질병까지도 우리가 중보할 때 주님께서 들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쓰러진 그 마음의 좌절 가운데 주님께서 손잡아 일으켜 주실 것이고요. 가난한 자는 부요케 하실 것이고, 그리고 암담한 미래에 막혀있는 것들 가운데 주님께서 시온의 대로를 활짝 열어서 나의 길이 되어주시고 빛이 되어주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끝까지 동행하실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에게 맡겨주실 가정, 사업과 일터, 교회, 하나님을 향한 비전과 열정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부흥케 하고 흥왕케 하는 성경의 그 주인공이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지난주에 이어서 중풍병자를 메고 온 친구들이 예수님을 만나니까 중풍병자 친구가 일어서고 죄사함을 얻었어요. 이 은혜를 다시 한번 나누고자 하는데, 그때 말씀 제목이 저를 따라서 아까 나왔던 제목인데요. 저를 따라서 믿음은 말과 행동으로만 증명된다. 믿음은 지식이 아니라 말과 행동으로만 증명된다. 이런 거예요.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에게 내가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미안해. 그것은 그 마음밖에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 또 어떤 사람 말은 잘해요. 그런데 행동으로 움직이지 않고 말뿐인 것, 그 정도밖에 마음이 없다라는 것이죠. 성경적인 진리예요. 왜냐하면 말씀을 통해 증거해 볼게요. 중풍병자 친구들이 이 쓰러진 친구를 위해 위로와 말로만 사랑한 것이 아니라 정말 사랑하니까 침상을 통째로 들고 예수님께 나아갔다는 것이죠. 쓰러진 친구가 있으니까 내 기도해 줄게.
너 회복되길 원해. 말로만 사랑한 것이 아니라 침상을 들고 예수님께 나아갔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또 우리 가족들 쓰러진 친구를 위해 백 번, 천 번 말로 위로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말로만 하면 그 말로밖에 위로가 되지 않기 때문에 단 일 초도 친구를 일으킬 수가 없어요. 쓰러진 친구 위해서 백 번, 천 번 예수님이 계시다라고 지식을 전달한 듯 단 일 초도 그 친구들 일으킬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진짜 사랑과 진짜 믿음은 말로 시작할 수는 있지만 어디까지가 믿음인가? 그 말대로 행동으로 옮겨지는 것까지가 믿음의 증거고 믿음을 측정할 수 있다는 것이죠. 어떨 때는요, 당연히 말로 표현해야 될 믿음이 있어요. 구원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고백했을 때 고백을 해야 될 믿음의 표현이 있고 그 말대로 예수님께 나아가는 행동을 해야 할 때 믿음이라고 인정받는 것이 있다는 것이죠. 친구를 진짜 사랑하는 친구라면 중풍병 이 소망 없는 친구가 예수님을 만나면 소망함이 있다. 그러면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 있겠어요? 예수님은 고치실 수 있다라는 믿음이 진짜 있는 친구라면요, 절대로 이 친구를 방치하지 않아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 친구를 어떻게든 예수님을 만나가기, 만나게 하는데 내 사랑의 행동, 사랑의 수고, 사랑의 헌신, 심지어 사랑의 희생까지도 할 수 있는 것이 진정한 사랑과 믿음이라는 것이죠. 사람들에게 가로막혀 있다고 포기하지 않아요. 진짜 사랑과 진짜 소망함이 있다면 사람들의 가로막혀 있으니까 그만하자 하지 않아요. 포기하지 않아요. 그러면 우리가 지붕으로 올라가자라고 결단하고 행동으로 옮기게 됩니다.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지붕이 막혀 있잖아. 불평하지 않아요. 서로 싸우지 않아요. 이게 뭐야? 우리 지붕을 뜯어보기라도 하자. 지붕 뜯는 것 쉬운 것 아니지만 이 친구를 살릴 수 있다면 지붕을 뜯어서라도 이 친구가 예수님을 만나게 할 수 있는 일이라면 내 손에 피가 나는 것도 상관이 없어라는 그 희생을 절대로 주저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그들의 행동을 보시고 믿음이 있다고 하셨다는 거예요. 그들의 행동을 보시고 말로 해야 되는 믿음의 고백이 있고 몸을 움직여 순종해야 할 때까지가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너희가 믿음 있다라고 그렇게 주님께서 칭찬하시고 인정하시고 측정이 된다라는 것이죠. 증명이 된다라는 것이에요. 왜요? 예수님은 믿음을 이렇게 정의하셨어요.
그들의 행동을 보고 믿음이라 인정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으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 연약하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믿음을 말과 행동으로 주님을 향해 나아간다면 우리를 통하여서도 중풍병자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단 일 초도 쓰러진 자를 일으킬 수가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있는 믿음과 행동을 주님을 향해 나아간다면 주님께서 중풍병자는 일으켜 주실 줄 믿습니다. 돌을 던졌지만 골리앗은 하나님께서 쓰러뜨릴 줄 믿습니다. 그것이 믿음이라는 것이죠. 아이가 아픈데 가만히 있는 부모가 어디 있겠어요? 약이 있고 병원이 있는 걸 알면서 얘가 의사를 만나면 치료가 되고 병원에 가면 나음을 얻는 지식을 알고 있는데 어떻게 지식과 알고 있는 것으로 이 아이가 고쳐지겠어요? 들쳐업고 택시를 불러 급하면 업고 뛰어서라도 병원 가지 않습니까? 의사를 만나야겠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 약을 먹이고 말겠다고 그렇게 움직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혹시 삶 가운데 지금도 소중한 사람 아니면 소중한 무엇인가를 위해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시간을 다하고 모든 온갖 에너지를 쏟아 부어본 적 있습니까? 재정을 위해서, 아니면 취업을 위해서, 아니면 자녀를 위해서, 사업의 자립과 성공을 위해서, 아니면 지금 가지고 있는 내면이나 육체 어떤 질병 문제 해결을 위해 간절한 목표를 위해서 여러분 열심을 힘과 수고를 다해본 적 있습니까? 저는 이어서 지금 가장 중요한 선포를 지난주에 이어서 하려고 하는데, 반드시 그 열심과 수고는 예수님께 소망을 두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 소망을 두지 않으면 허무하고 헛된 것이 돼버려요. 그 어떤 세상에 가치 있는 재정을 위해서 얼마나 거대한 기업을 세울지 모르는 그 무엇인가의 열심과 수고도 예수님께 소망을 갖지 않으면 그냥 모래 위에 집을 지은 것과 같다 그랬고, 그 온갖 부귀영화를 다 누린 솔로몬 왕도 하나님께 소망이 없으니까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심지어 사도 바울, 사도 바울은 내가 귀족이고 가진 것이 많고 나는 학문의 최정점까지 이뤄봤고, 그리고 우리는 뼈대에 있는 전통적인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지만 예수 그리스도께 소망이 없었을 때 이것은 모두 배설물, 쓰레기, 과장이 아니라 냄새나는 배설물과 같다라고, 나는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 십자가가 비교도 안 되게 고귀하고 고결하고 정말 감격스럽고 날 구원하고 내가 죽어도 좋은 존재의 이유기 때문에 하늘의 놀라운 하늘 상급과 하늘의 영광, 하늘의 소망이 있는 사람, 이 세상에 그리스도 없는 열심, 그리스도 없는 재정, 그리스도 없는 목표, 그리스도 없는 수고는 다 헛되고 헛된 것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그렇죠. 다시 한번 선포합니다. 여러분의 모든 열심과 수고가 반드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로 나아가야 되고 예수님께 소망을 두시길 축복합니다. 그 예수님은 오직 오죽하셨으면 너희들이 무슨 일에든지 심지어 먹든지 마시든지 위하여서도 주를 위해서라고 하셨어요. 왜 주님께 소망이 있어야 되고 예수의 이름으로 그 모든 일에 기도를 붙여야 되는가? 예수님께서 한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너희들이 성과를 내야 할 때, 결과물을 좋길 바랄 때, 이것이 성취되길 바라는 그 간절한 소망함이 있을 때 너희들이 낙심할 때가 많은 걸 안다. 더디고 실패하고 막히고 무너지는 것 같을 때, 그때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너희들은 기도해야 될 것을 강조하시면서 말씀을 선포하실 때 사람들이 업신여기고 천대하고 저 여자 인생은 끝났다라는 과부가 있었다. 그런데 어처구니 없게도 그 과부가 사람들을 가장 업신여기고 교만하고 악한 재판장한테 밤낮 부르짖으니까 그 사람들을 일반 사람도 천대하는데 사람 취급도 안 하고 정말 짐승처럼 취급했던 이 과부가 밤낮 원통함을 풀어달라고 부르짖으니까 자기 이 재판관은 귀찮아서라도 그 소원을 들어주었다. 하물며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고 내어주실 만큼 너희들에게 모든 것을 내어주실 아버지 하나님이 너희의 주이신데 어찌 사랑하고 택한 자녀들의 밤낮 부르짖는 기도를 들어주지 않겠느냐? 속히 들어주고 그 원통함을 풀어주리라. 그런데 내가 마지막 때 기도하는 자를 보겠느냐? 예수의 이름으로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시행, 시행하겠다고 했는데 그 시행하는 것을 순종하며 기도하고 행동으로 보여줄 그런 믿음 있는 자를 보겠느냐라고 한탄하셨다는 말이에요. 얼마나 기도가 중요하면 기도를 그만하고, 아니면 기도 없이 내가 해보겠다, 기도 없이 돈 벌어보겠다, 기도 없이 일으켜보겠다, 기도 없이 우리의 가정을 내가 일궈보겠다. 여러분, 천만의 만만의 콩떡이요. 우리의 참 부모이신 아버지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또 내가 그 아버지 닮은, 하나님 아버지 닮은 그런 어미와 아비가 될 때 우리의 자녀들이 나를 보고 하나님을 닮을 줄 믿습니다. 우리의 가정의 모든 생사화복의 주인, 그리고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아버지 하나님, 그 아들 모든 권세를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갈 때 내가 무엇이든지 시행하리라 라는 그 응답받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지난주 말씀드렸죠. 어떤 사람이 믿음이 있다라는 것은 경력이 아니다. 심지어 제자 훈련도 아니다. 성경 지식도 아니다. 내가 신앙의 경력도 아니다.
말과 행동으로만 증명된다는 것 다시 한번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죄사함의 권세가 있어요. 이걸 아는 건 나와 전혀 상관없을 수 있다는 거예요. 내 죄와 내가 구원받는 것과 전혀 상관없을 수 있다는 거예요. 마귀도 그리스도가 주이신 것을 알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귀신도 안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병 고치는 능력이 있어요. 예수님이 구하면 모든 것을 시행하겠다고 약속했어요. 그러나 기도하지 아니하면 그 아는 지식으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기도하면 시행하겠다. 지식적으로 아는 것, 내 문제 해결에 하나도 눈곱만큼도 전혀 상관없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삶 가운데 절대로 예수님이 한탄하시면서 얘기했던 내가 기도하는 자를 보겠느냐? 여러분 삶 가운데 여러분의 모든 가정의 문제, 재정의 문제, 사업과 일터의 문제, 내면의 문제, 육체의 질병의 문제에 기도에 놀라운 하나님께 직접 송달되는 우표를 붙이는 것 절대로 잊지 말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제요, 울컥하며 눈시울이 뜨거워지면서 저에게 오늘 이 중풍병자 친구들의 마음이 이해가 가겠다라는 막 뜨거운 열정이 막 솟아오르는 일이 있었어요. 어제 이 남양주 틴즈 아이들 매주마다 이제 누가 오는지 알아야 제가 가든 아니면 훈영제가 데리고 오든, 어떨 때는 뭐 너무 많으면 이렇게 밴을 보내든 택시를 타고 오든, 그래서 이렇게 통화를 혜선자매랑 했는데 통화하자마자 스피커폰으로 하영이 하원이가 막 목사님 안녕하세요 막 그렇게 막 보고 싶어요 막 이렇게 얼마나 반갑게 인사를 하는지 모릅니다. 이게 울컥하고 눈시울이 뜨거워졌다는 게 아니고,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하원이가 팔이 골절이 됐는데 오늘 핀 하나 빼고 왔어요. 이번 주에 다 핀을 뺄 줄 믿습니다. 제주 캠프 가기 전에 팔이 골절돼서 못 갈지도 모른다는 그런 생각 다들 했었고, 또 가더라도 깁스를 한 채로 얼마나 불편할까, 자신도 괴롭고 애가 얼마나 불편하고 또 짜증도 날 수 있지 않겠어요? 물놀이도 못하고 뭘 이렇게 보지도 못하고 타지도 못하고 이렇게 잘 붙잡고 다녀야 되는데 신경 써야 할 일이 얼마나 많아요. 엄마도 막 고생 고민도 했었을 거고 저도 그렇고 많은 우리 부모님들이랑 친구들이 걱정을 했죠. 근데 웬걸요? 여러분 가신 분들 알겠지만 하원이가 얼마나 잘 놀았는지, 얼마나 잘 먹고, 심지어 저는 엄마, 엄마한테 갈 줄 알았더니 전혀요. 잘 자고 잘 예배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유가 있었어요. 전혀 생각하지 못한 이유. 이제 제가 울컥하고 감격이 있는 그런 이제 이야기가 나올 텐데, 스피커폰으로 하원이에게 물어봤어요. 제가 그 이유를 알았거든요. 내일 교회 오면 뭐가 좋아? 뭐가 기대돼 하니까 뭐라는 줄 알아요? 내일 은기 형 오냐고. 무슨 말인가? 왜 민기 형은 안 물어봤을까요?
민기 형은 지난주에 왔거든요. 너무나 밥 잘 먹고 둘이서 사라졌는데 절대 혼내지 마세요. <laughs> 교회 이 성능 좋은 컴퓨터를 둘이 <laughs> 불 꺼놓고 숨어서 재밌는 컴퓨터 게임을 아주 둘이 앉아서 신나게 집중해서 잘했어요. 막 둘이 옹기종기 뒷모습이 게임하는데도 그렇게 예뻐 보이고 좋아 보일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민경 만나서 좋은 것도 있지만 은기 형이 시골 가서 함께하지, 이 자리 함께하지 못한 게 너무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나란히 이렇게 같이 있어서 재밌게 놀아야 되는데 바로 목사님 내일 은기 형 와요? 하원이는요, 제주 다녀온 우리가 수요일 날 도착했을 때부터 혜선자매가 그래요. 주일을 손꼽아 기다렸대요. 은기 민기 형 만나고 싶어서 하루하루 샜대요. 제주도 다가오는 것보다 더. 그러면 생각이 들었어요. 야, 이렇게 같이만 있어도 주 안에서 좋은 형제 가족이 되어 가는구나. 중풍병 친구들이 어렸을 때 이랬겠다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사랑이 더욱더 더해가고 믿음이 더해가면 이랬겠구나. 제가 하, 빨리 이제 날 더워서 휴가 다 끝나고 팔월 말이나 구월 초에 <clears throat> 제주 영상 보여주고 싶어요. 이 울컥한 장면의 사진이 있는데 지금 보여주기가 너무 아까워서 지금 아껴두는 사진이 있어요. 어떻게 아이들이 팔 다친 하원이를 돌보고 같이 먹이고 같이 곁에 있어주고 차에 같이 타고 같이 잘 잤는지. 저는 세 명이라서 좀 외롭고 제가 물어봤거든요. 좀 심심하지 않겠냐 은기한테. 한 명이 더 있었으면 짝이 맞아서 좋겠지만 괜찮아요. 근데 진짜 셋이서 너무 잘 지냈다는 거예요. 너무 정말 셋이서. 저희 그 여덟 명 있는 남양주 아이들은 진짜 왁자지껄 뭐 이거는 걱정할 필요가 없었어요. 자기들끼리 너무 좋아서 와 있으니까. 세 명 너무 외롭지. 천만에요. 놀러 오지도 않을 만큼 그 방에서 들어가서 나올 때까지 너무 재밌게. 작년에는 이 방 저 방 다니면서 심심하니까 형 놀아달라고 그랬거든요. 그 방 셋이서 삼총사가 되어가지고 이 중풍병자 친구들처럼 내가 이 친구가 쓰러지면 어떻게든 일으키는 일에 수단과 방법을 가리하니, 쓰러지면 일으키리라. 아파하면 내가 같이 중보하고 이것을 같이 아파하리라. 아, 민기, 은기 이렇게 하원이 보면서 아, 중풍병자 친구들 이랬겠구나. 갑자기 생긴 믿음이 아니겠구나.
동역자 되겠구나. 교회를 더 사랑하고 든든한, 제가 믿습니다. 우리보다 더 예수 잘 믿고 교회 더 큰 부흥의 주인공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부모들이 수고하고 기도하고 이 했었던 일들이 과연 하나님이 이루시는구나. 전 이것까지 예상하지 못했어요. 걱정이 됐었어요, 오히려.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했었었는데 하나님이 돌보시고 책임지시고 붙드시는구나 확신을 갖게 됐죠. 중풍병자 친구들 마음과 행동이 이를 통하여 너무 공감이 됐습니다. 저도 그래요. 아이들에게 그러니까 어떻게 더 잘해주지? 뭘 먹이면 더 좋겠지? 아니 정말요, 사랑하니까 몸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돈을 쓰고 싶어요. 그리고 어딜 좀 데려가고 싶어요. 어딜 가서 얘네들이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일이라면 성도님들이 필요할 때 절 불러서 제가 이삿짐 센터가 되거나 아니면은 아이들에게 달고나 아저씨가 되거나 아니면 어디까지 데려달라고 하는 운전사가 돼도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 손흥민 축구선수가 지금 엘에이로 이적했는데 지금 미국 엘에이는 난리 났지 않습니까? 축구할 때 힘이 들어요? 힘이 안 들어요? 힘이 들죠. 근데 그것을 싫다고 하지 않거든요. 오히려 힘이 들지만 중간에 교체받으면 되게 아쉬워하죠. 힘들어서 교체시킨 건데 나 더 뛰고 싶은데, 이런 거예요. 이런 거. 공놀이 하나 가지고도 자기의 시간과 열정과 그 뛰는 땀방울과 괴로움을 헉헉대면서도 내가 끝까지 승리를 얻고 싶기 위하여 내가 같은 동역자들과 절대 낙오되지 않기 위해서 열심히 하고 싶어 하는데, 어, 이 마음, 중풍병자 친구들 마음, 저도 그래요. 사람의 보기에 바르게 보여도 필경은 사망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예수님 없는 헛된 수고하는 삶 살지 마세요. 헛된 재정을 위한 그런 수고, 예수님이 절대 빠지지 않게 하세요. 허무하게 끝날 겁니다. 설령 무엇인가 성취됐다고 해도 솔로몬 왕보다 그렇게 부귀영화 누릴 수 없어요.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여러분, 가족을 위할 수 있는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하려 할 것이죠. 이게 친구들의 마음이었다는 거예요. 가족이 되어가는 거. 우리가 이렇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나라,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아이들을 위해, 서로를 위해 사랑하면 우리를 통한 축복과 우리의 가정을 통한 축복과 우리 서울엘림교회의 부흥은 주님께서 행하실 줄 믿습니다. 말씀 마무리합니다. 저와 여러분은요, 우리 교회의 수준은 어떻게 평가하고 측정할 수 있는가? 우리가 서로를 향한 말과 서로를 향한 행동을 보면 주님께서 너희들에게 사랑이 있는지 믿음이 있는지, 또 앞으로 이 서울엘림교회와 주를 향한 소망을 갖고 있는지 평가할 수 있다는 것이죠. 신앙 경력이 아니에요. 실은 직분도 아니에요. 목사 같은 직분 이거 상관없을 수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 어떤 훈련을 이수했는가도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 교회에 이럴 때 증명이 돼요. 중풍병자가 생겨요. 넘어지고 아파하고 슬퍼하고 가정의 여러 문제, 재정의 문제로 그렇게 무너져 있는 그런 가정, 사람이 있을 때, 아이들이 그럴 때 저와 여러분의 말과 행동이 어떻게 표현되는가가 하나님께서 지켜보실 겁니다. 저를 포함하여서 <clears throat> 좀 긴장하는 말씀 하나 하면, 세 부류의 성도가 있어요. 중풍병자가 나타났을 때 쳐다만 보고 행동으로 옮기지 않는 성도들이 있고요. 중풍병자를 보면 중풍병자를 메고 예수님께 나아가는 성도들. 여러분의 가족도 그래요. 믿지 않는 가족들. 사랑하는 만큼 움직이게 돼 있어요. 사랑 안 하는 건 아닌데요. 아니요. 그만큼밖에 사랑 안 해요. 심지어 어떤 교회에서는요, 오히려 연약한 성도를 쓰러뜨려요. <laughs> 이렇게 있는 건 둘째치고 중풍병자를 만드는 그런 일도 보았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얼마나 감사하고 정말 피부에 와닿게 감격스러운지 몰라요. 예수님 앞에 섰을 때 나는 어떤 사람일까? 관망하는 사람이었을까? 일으키는 사람이었을까? 어쩌면 <laughs> 중풍병자를 만드는 사람이었을까? 믿음, 소망, 사랑이 있다고 안 힘든 게 아니에요. 제가 아까 얘기한 거죠. 자, 다시 한번 이거 선포하고 기도하고 마칠게요. 울며 씨를 뿌리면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라. 씨를 뿌릴 때 눈물이 나온다는 건 힘들다는 거예요. 사랑하고 믿음하고 소망을 갖고 있는 건 맨날 재밌고 즐거운 일만 있는 게 아니에요. 눈물이 나오고 통곡이 나오고 괴로움이 나오고 암담한 가운데 끝까지 내가 눈물로 이 일을 견디어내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죠. 기쁨으로 단을 거두게 해주실 그것이 아까 말했죠. 서두에 하늘나라에서뿐만이 아니라 이 땅에서도 무엇이든지 구해라 내가 시행하리라. 이 얘기를 왜 하셨겠어요? 하늘나라에서만 응답 주신다는 게 아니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해라. 세례 요한에게 가서 말해라. 메시아가 어떠한 사람인지. 눈먼 자를 뜨게 했다. 죽은 자를 일으켰다. 앉는 자를 일으켰다. 가난한 자를 부요케 했다. 그렇게 했다라고 전해라. 영혼을 구원해 주겠다. 중요하죠. 그렇게 우리의 구원과 죄사함에만 관심 있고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고통과 질병과 괴로움의 문제도 같이 우시면서 해결해 주기 위하여서, 그래서 이 시간에 주님께서 계신 것 아닙니까? 내가 너희들 중에 함께 있느니라. 예, 다시 한번 반드시 지붕에 올라가야 할 믿음이 있고 지붕을 뜯어야 할 믿음이 있고, 이거 잘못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 사람들이 많잖아. 그럴 수 있어요. 지붕으로 올라가는데 막혀 있잖아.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세상은. 근데 올라가는 것이 믿음이고 지붕을 뜯는 게 믿음이지, 왜 올라가야 되냐고. 지붕이 막혔는데 어떻게, 이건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오늘 이 친구들의 믿음에 도전을 받으며 우리 소망 되신 예수님께 사랑, 소망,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기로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서울엘림교회 아이들, 저 모두 승리하며 성장하는 가정, 응답받는 가정, 부흥하는 교회, 주님께서 울며 씨를 뿌렸기 때문에 이 땅에서도 주님 만났을 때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실 그 믿음이 눈물이 많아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주와 함께 왕노릇하는 상급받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